네, 그러더니 이제 계속 이제 협의 끝에 그래도 협의를 하고 이제 답을 해주겠다 해서 몇 차례 이제 그렇게 옥신각신 했는데 결국은 2, 3일 후에 보건소에 가서 하겠다.
네. 네.
결론을 내리고 이제 저희도 이제 그렇게 협의를 하다가 이제 도저히 이제 안 되겠어서 그럼 이제 한 번 더 이제 그 전화를 저희가 계속 한 거예요.
네.
그래도 이제는 계속 이제 미루신 거죠, 저쪽에서는. 네, 보건소로 오시겠다 그래서
우선은 좀 명확하게 몇 가지 정리를 하는데 우리 소장님도 같이 좀 얘기 들어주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역학조사 판단에 따라서 28조에 의해서 역학조사를 요구했는데 거부했죠. 지금까지 거부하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요거는 역학조사 거부죄에 해당이 됩니다. 두 번째는 필요할 경우에 41조 1항에 의해서 우리 공무원들이 필요한 시설에 들어가서 조사와 진찰을 요구할 수 있죠. 근데 불응하면 강제로 진료기관에 모시고 가서 검사할 수 있죠. 그리고 그건 경찰은 그건 지원할 의무가 있죠.
예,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까지 계속 거부하고 있으니까 일단은 우리 소방이 도착하는 대로 들어가서 문을 열고 들어가서 검사를 시도하고 필요하면 병원에 모시고 가는 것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경찰 쪽에서는 그것 좀 지원 좀 해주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그 상황을 봐서 좀 판단을 해봐야겠는데, 하여튼 현재도 이게 거부하는 것이 범죄 행위이기 때문에 체포를 우리가 할지 현행범으로 아니면 경찰에 의뢰를 할지는 좀 상황을 봐서 판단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일단은 여기 관리자 누가 있나요? 혹시 있어요? 그러면은 소방 여기 대문할 팀은 언제쯤 오는 겁니까? 경찰은 그런 장비가 없죠?
아, 저희는 해경 장비는 없습니다.
그렇게 하기는 좀 무리죠.
예, 예.
그건 우리 공무원이 하는 거니까.
근데 지금 보건소로 가겠다 뭐 이렇게 지금 자꾸 연락이 오고 있어요.
저희 밀지 마세요.
보건소로 간다고? 여기서 하면 더 쉬운데 왜 보건소로 갔지?
예. 예, 그래서 저희가 권유는 했는데 그래도 2, 3일에 보건소로 가겠다. 계속 그 말씀만 하셔서 좀
여기 혹시 여기 말고 혹시 통로가 딴 데도 있습니까?
통로는 저쪽에 보트장이 있는데 저희가 확인해 본 바는 그 보트가 다 이렇게 위에 올라가 있고 또 운행 안 하고 있어요.
아, 예. 아, 지금 아직 여기 안에 계시겠네요?
예.
그럴 걸로 생각이 되네요.
예, 예.
그러면은 일단 요청을 한번 해보고,
저희는 보호복을 입어야 돼요.
네. 일단 10분 후에 도착한다고 하니까.
네, 저희는 보호복을 입고 준비를 하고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준비하시죠. 가서 직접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우리 여성 공무원들, 그리고 혹시 여성 경찰들이 있으면
아, 여경들은 지금 현재 안 왔는데. 예.
모시고 가는, 그나마 여성 공무원, 여성 여경 좋겠는데.
아, 그럼 여경들을 부를게요.
네.
걸뱅 미안하. 지금도 지금 상황하고 있는 여경들을
아, 네. 고생 너무 많습니다. 미안하게 밤늦게.
네, 한 말씀 해주시죠.
근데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어쩌면 심각한 위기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중요한 원인을 제공한 단체의 대표께서 오늘 낮에 기자회견을 통해서 모든 책임을 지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제일 크게 본인이 책임지는 것은 본인도 위험군이기 때문에 본인이 검사에 응해주시고 그렇게 해야 우리 신도들도 그렇게 따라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파인집에 지금 여경 몇 명 있나? 취소 보성이 별장으로 정말. 청평 파인집에 여경 몇 명 있어? 클락의 여경 몇 명 있어? 지금 저 보성이 별장으로 와.
뭐 곤란한 점이 혹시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공동체 전체의 안전을 위해서 협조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 듭니다.
그 다음에,
네.
지금 검체 채취는 사전 협의를 혹시 하셨습니까?
조성이 여경 몇 명 있나?
신천지 측과.
오늘 1시 40분부터 계속 요구하고 있습니다.
김영, 동명이 여경 몇 명 있나?
근데 이분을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오늘 기자회견을 하신다고 해서 저희가 법에 따라서 역학수사 겸 검사 진료를 하려고 계획해서 시행을 했는데 지금 협조가 잘 안 되고 있어서 직접 이렇게 집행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저 지금 저 보성이 별장으로 보내.
경찰에도 협조를 요청하셨는데 혹시 이번에도 검체 채취에 불응하면 뭐 체포 등의 이제 강제 절차에 돌입합니까?
일단은 검사를 하는 게 우선이고 방역에 현재 이미 그에 대해서는 일정한 형사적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에 대해서 저희가 고발 조치를 할지 아니면 뭐 다른 방식으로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책임은 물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발 조치 안 한다고 하셨는데요.
그거와는 다른 얘기입니다. 그거는 뭐
어.
자료 제출 불응한 것에 대해서 한 얘기거든요. 근데 그때는 그 자료를 다 입수해서 이미 조사했기 때문에 그리고 신천지 측과 협조해서 저희가 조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더군다나 이미 검찰이 수사를 개시했기 때문에 그 사안에 대해서는 고발할 필요를 느끼지 않았습니다만 오늘의 이 사태에 대해서는 책임을 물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나 최종 판단을 좀 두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소방이 도착하면 직접 들어가 보도록
계속 거부하면 강제로 문을 열고 들어가시는 상황을 염두에 하고 계신 건가요?
하겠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지금 신천지 쪽에서는 어쨌든 좀 뭐 정부에 적극 협조를 하겠다고 밝혔는데 부족하다고 보시는 거죠?
오늘 낮에 기자회견도 저도 이제 보도에서 잠깐 봤는데 그렇게 협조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협조하는 모양새는 취하는데 실제로는 아니라는 판단이 자꾸 듭니다. 예를 들면 명부 문제만 해도 저희가 가서 조사한 명부하고 그 후에 정부에 제출해서 저희가 받은 명부하고 차이가 나는데, 일단은 약 2,000명 정도가 누락돼 있고, 그 후에 이게 미성년자라고 주장을 하는데 미성년자가 아닌 사람이 348명이 우리에게만 명부가 있습니다. 그런 걸로 보면 우리가 확보한 단계의 서버 상태하고 그 후에 신천지 측에서 정부에 준 자료가 일치하지 않는다라는 게 명백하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가져온 자료 외에 정부 측에 준 자료가 197명이 추가 또 있습니다. 또 다른 거죠. 이게 명부가 계속 바뀌고 있는 거거나 아니면 다른 자료를 주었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로 보면 그렇게 협조적이지 않은 것 같고, 오늘도 역시 음성으로 확정됐으면 우리가 공식적으로 요청을 했으니까 그건 의무도 있는데 지금 안 하고 몇 시간이 지났는데 이런 걸로 보면 전혀 협조적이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미성년자가 아닌 388명은 어떤 기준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지금 미성년자를 안 줬기 때문에 우리가 가져간 명부와 정부에 준 명부가 일치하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미성년자가 아닌 388명이 우리에게만 있고 정부를 통해서 우리가 받은 자료에는 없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죠. 미성년자의 차이는 아닌 거죠.
그런 자료 제공 상황을 봤을 때 음성 결과도 좀 신뢰하기 어렵다 이렇게 보시는
그건 공식적으로 우리가 요구를 했기 때문에 법적인 근거에 의해서 요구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검증 가능한 절차를 거쳐서 검사를 한 게 맞죠. 우리는 그 역학조사를 하고 추적하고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했다고 주장은 하는데 우리로서는 공식적으로 확인할 수가 없는 고위험군의 책임자이고, 그래서 저희는 전 감염병 방역법에 따라서 역학조사의 일환으로 조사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고위험군이기 때문에 검사 조사를 꼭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거부하고 있으니까 이해하기 어려운 거죠.
그럼 강제로 들어가시기 전까지 어쨌든 계속 협의는 시도해보시는
다시 뭐 계속 이쪽 연락하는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보는데, 일단 소방이 도착하면 시정장치를 풀 수 있는 뜯고 열어주면 들어가고 아니면 뜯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아, 그래. 예, 예. 장비 준비해서 오라고.
마이크 계속 가지고 있어. 지영이 줘. 지영이 왜 네가 계속 들고 있어? 지영이 줘.
대체적으로 신천지 신도들께서 흔쾌히 있는 대로 지금 전수조사나 또는 검사에 응하고 있다는 판단이 들지 않는데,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우리 총 책임자, 총회장께서 검사에 응해 주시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요란하게 하지 않고 아까 요구했을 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또 저녁에도 분명히 최종 통보도 좀 하고 연락도 하고 했는데 여전히 좀 거부하고 있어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 이만희 총장님하고 직접 통화를 하셨습니까?
네.
이 차 주인 어디 계시죠? 이 차요, 차.
자, 차를 앞으로 이쪽으로 좀 장비만
그냥 그 자리에 있어. 자, 다 그쪽으로 가면 어떻게 이쪽으로 있어. 기자님 잠깐만, 예, 버튼 한번 시켜주십시오. 예, 예, 잠깐 지켜주십시오. 잠시만요. 예, 잠시만요. 예, 기자님, 예, 예. 예, 예, 가만히 계시면 돼요. 예.
자, 가만히 있어.
마이크 대 마이크. 마이크 좀 볼게요.
네, 이 상태에서 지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이크 좀 볼게요. 아, 밀지 마십시오. 기자님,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Wireless.
손 들지 말고!
앉아, 앉아, 앉아.
네.
마이크만. Wireless. Wireless. 마이크.
네, 결과를 좀 설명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제가 7시 20분에 출발해서 여기 오는 도중 8시쯤에 다른 차량을 이용해서 이곳을 나가셨다고 합니다. 저희가 네 분은 전부 수색을 했는데 여기 계시지 않은 걸 확인이 됐습니다. 다만 이분이 저 앞에 과천 보건소에서 검사를 받겠다고 하셔서 저희가 지금 현재 확인을 해보니까 과천의 선별검사소에 가셔서
핸드폰 좀 내려주세요.
신원 확인하고 검체 채취를 했다는 보고를 확인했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일단 필요한 검사는 했다고 판단이 됩니다. 좀 아쉬운 것은 처음부터 응해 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좀 요란하게 상황을 만든 점이 좀 안타깝습니다.
주영아, 좀만 앉아라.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일단 필요한 검사는 했는데 지금 오후 1시 40분부터 지금까지 이 불응하고 이렇게 혼란을 끼치는 점에 대해서 어떻게 책임을 물을지 그 부분은 추후에 저희가 논의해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요거만 끝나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방역이니까 일단 본인이 이렇게 방역에 응해, 검사에 응해 주셔서 아마 총회장을 따라 우리 신도들도 적극적으로 검사에 응해 주실 걸로 기대합니다.
경기도에서 언제 처음 이만희 총회장한테 검사를 요청하신 건가요, 그러면?
오늘 1시 40분에 했습니다.
저 지사님하고 직접 통화를 하셨습니까?
제가 한 건 아니고 여기, 예, 누가 했어요?
네, 저희 보건소에서.
아, 이만희 총장하고 통화를 했어요?
아니요, 직접은 아니고 관계자랑 통화했습니다.
아, 관계자하고.
네.
예.
과천 보건소에서 검체 채취를 몇 시에 뭐 어떻게 한 건가요, 지금?
지금 했습니다.
지금요?
네.
시간이 정확히 몇 시인가요?
확인하고 약 5분 전쯤,
몇 시로 보면, 그러면은 9시 15분?
15분쯤에 한 것 같습니다.
15분에 검사를 했다.
9시 정도 조금 넘어 도착해서 신원 확인하고, 그다음에 문진하고, 조금 전에 검체 채취가 완료됐다는 보고를 받아서 지금 나오는 길입니다.
네.
그 결과는 언제쯤이나 나오죠, 그게?
내일까지 나오겠죠.
아, 네, 네.
그러면,
지사님이 그 총회장 직접 만나셨었어요?
<laughs> 불행하게도 못 만났습니다. 제가 오는 도중에 본인이 과천으로 출발을 하셨다고 합니다.
예. 낮에 그 기자회견 중에 검진을 받으셨다고 보여줬는데, 그게. 그걸 뭐, 거짓이었나요, 그게?
우리는 역학조사의 필요, 그 다음에 감염병 예방의 필요에 따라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공적 라인을 통해서, 공식 절차를 통해서 하고 그걸 기록하고 관리해야 되는데, 개인이 임의로 했다고 하기 때문에 저희가 필요로 하는 역학조사나 우리가 필요로 하는 조사 진료에는 해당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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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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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